안녕하십니까, 만사오케이 농부입니다. 오늘은 좀 짧게 방에서 강아지와 우리 황이 같이 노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처음 제일 먼저 눈 뜬 놈, 제일 먼저 으르렁거린 놈, 이놈이 제일 빨리 큰 것 같아서 이놈을 일단 방에 갖고 와서 우리 황이랑 같이 촬영을 했습니다. 영상은 좀 짧습니다만은 그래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제일 먼저 눈 뜬 놈, 제일 먼저 으르렁거리는 놈. 어, 어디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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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어디 가지 마세요. 어? 제일 먼저 눈 떴으니까. 연주야, 첫눈이라고 할까? 첫눈이?
이름 이미 있어요.
뭔데? 이름이 뭔데?
랑이었나?
어?
랑이었나?
랑이? 랑이? 전진.
맞다, 말로 하잖아. 아, 오빠. 나 맞다, 쑥해봐요.
랑이? 황이야, 랑이라고 지, 오지 말고, 오지 말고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오지 마, 오지 마. 오지 말고. 랑이 좋아? 랑이? 어? 야, 랑이 좋아? 어? 뽁뽁, 뽁뽁뽁뽁. 연주야, 뽁뽁뽁뽁 소리 들었어? 이제 가라.
빨리 영상 꺼 갖다 놓게.
어, 움직이면 안 돼. 네 들어왔던 대로 나갈 때도 그대로 나가야 된다. 알았지? 어? 야, 새끼 찾으러 와갖고 새끼는 황이야, 황이야. 야, 야, 뭐 묻었다. 여기, 여기, 여기. 어, 어디야, 어디야. 아우.
일단 좀 먹을게요. <laughs> 여기, 여기서 먹고 있는데 <laughs> 먹을 먹을 때 계속 하고 있다는데.
야, 화면 밖으로 밀려났어.
땡겨.
땡겨.
땡겨.